돈을 노예처럼 부리는 지혜. 긁어 모으기만 하는 사람치고 훌륭한 사람은 없다. 살기 위해 모았으면 살면서 그것을 이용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모은 것은 모두 헛된 것이다. 돈을 모으기만 하는 것은 참으로 천박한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 돈을 대하는 자세. 돈을 가볍게 다루지 말라. 돈은 인격이다. 돈을 어떻게 벌고 모으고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인생을 살아가는 실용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다. 물론 돈을 인생의 첫 번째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하찮게 여겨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돈은 물질적 안정이나 사회적 복리를 얻는 수단으로 널리 이용되기 때문이다. 돈의 올바른 사용은 실제로 인간의 우수한 자질, 즉 관대함, 성실성, 자기희생, 정의감, 그리고 검약의 실천적인 미덕과 관련이 있다. 반면 돈벌이에 혈안이 된 인간에게는 욕심과 사기성, 부정, 이기심이 따르게 마련이다. 또 하늘이 자신에게 주어진 재원을 남용하는 자들은 낭비와 무절제, 방탕의 악덕들을 발견할 수 있다. 그래서 시인 헨리 테일러는 자신의 저서인 인생 비망록에서 이런 지혜의 말을 들려준다. 돈벌이와 저축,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것, 유산으로 물려주는 기준과 방식이 정당하고 올바르면 거의 완벽한 인간이라 할 수 있다. 인생의 세 가지 우연한 재난. 본능은 이렇게 소리친다. 남에게 예속되지 않는 삶을 살아라. 인생에서 반드시 대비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우발적 사건이 있다. 그것은 실직, 질병, 그리고 죽음이다. 이 가운데 실직과 질병은 피할 수도 있지만 죽음만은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현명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라면 갑자기 어떤 재난이 닥쳐와도 고통을 가능한 한 줄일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또한 생계와 안락을 자신에게 의지하여 사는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이 미치지 않도록 할 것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정직하게 돈을 벌고 알뜰하게 절약하면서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정직하게 돈을 번다는 것은 온갖 유혹에 빠지지 않고 인내와 근면으로 노력하며 자신의 기대에 보답받는 삶을 의미한다.
제대로 쓰이는 돈은 고결한 인격의 진정한 기반인 검약, 신중, 극기심을 나타낸다. 물론 돈이 다는 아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복, 음식, 생활의 만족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자존심과 자립심 등을 상징한다. 그러므로 저축은 일하는 사람들에게 언젠가 닥쳐올 결핍에 대한 대비책과 같다. 그것을 발판으로 희망을 갖고 더 좋은 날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 사회에서 더욱 확고하게 자신의 발판을 굳히려는 노력은 그 자체로 충분히 존엄한 행위가 되며 인간을 더욱 강하고 훌륭하게 만든다. 그것은 노력하는 사람에게 더 큰 행동의 자유를 주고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을 길러준다. 그러나 언제나 궁핍 속에서 허덕이는 사람은 사실상 노예와 다름이 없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행동조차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자칫하면 남에게 속박되어 남이 시키는 대로 움직여야 하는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런 사람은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궁색한 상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여 자연히 뜻을 굽혀 남에게 복종하는 자세를 취하게 마련이다. 절약은 정직의 본질이다. 절약은 불필요한 비용을 피하는 과학이며 또 신중하게 우리의 재산을 관리하는 기술이다. 사람은 자기 수입에 맞게 살아야 한다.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정직의 핵심이다. 정직하게 자기 수입에 맞춰 살지 않으면 할 수 없이 남에게 부정적으로 의존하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 경솔하게 돈을 지출하면서 남에게 주는 피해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만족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야 돈의 올바른 쓰임새를 알게 된다. 비록 남들에게 잘 베푸는 스타일이기는 하지만 낭비를 일삼는 사람들은 결국 궁지에 몰려 비열한 것을 저지르게 된다. 그들은 시간과 마찬가지로 돈을 낭비한다. 마침내 산더미 같은 빚과 채무관계에 얽매여 독립적인 자유인으로서 마음대로 행동할 수 없는 처지가 된다. 베이컨은 이렇게 말했다. 절약할 필요가 있을 땐 자잘한 벌이를 위해 비굴해지기보다는 미리 조금씩 저축을 하는 편이 낫다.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는 것에 푼돈을 막 써버리는데 사실은 그런 푼돈이 경제적 자립과 부귀의 토대가 될 수 있다. 낭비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자기 스스로 자신의 편이 되어 주지 않는데 어떻게 남들이 자신의 친구가 되어 주기를 바랄 수 있겠는가. 절제된 삶을 사는 사람들은 늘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얼마간의 돈이 있으나 가지고 있는 돈을 몽땅 써버리는 방탕하고 경솔한 사람들은 누군가를 도와줄 여유가 없다. 남을 유익하게 하지 않는 것은 올바른 절약 정신이 아니다.
편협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인해 결국 실패하게 된다. 일 페니짜리 영혼으로 이 페니짜리 인간이 될 수는 없다. 너무 인색하면 편협한 인간이 된다. 검약은 인색한 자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너그러움을 뜻한다. 노년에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남들을 돕고 경제적 자립을 제공하는 것이 훨씬 명예롭고 권할 만한 삶이다. 오직 재산을 모으는 것은 편협하고 인색한 사람들에게서 볼 수 있는 특징이다. 현명한 사람이 경계해야 할 것은 이와 같이 무턱대고 돈을 쌓아두는 버릇이다. 이 버릇을 고치지 않으면 젊은 시절에는 단순히 절약이었던 것이 노년에는 탐욕으로 변질되고 젊은 시절에 하나의 의무였던 절약이 노년에는 악독이 될 수도 있다. 이 모든 죄악의 뿌리는 돈 자체가 아니라 돈에 대한 애착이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편협하게 만들며 관대한 삶과 행동에 이르는 문을 닫아버린다. 월터 스콧 경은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인품을 닦아나갔다. 칼에 죽는 육체보다 돈에 죽는 영혼이 더 많다. 고귀한 목표가 돈을 더 가치 있게 한다. 원하는 것을 사지 말고 필요로 하는 것을 사라. 불필요한 것은 일 원이라도 비싼 것이다. 돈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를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세속적인 성공은 의심할 나위 없이 사람들의 눈을 현혹시키는 목표다. 사람들은 누구나 이런 성공을 꿈꾸며 찬양한다. 그러나 빈틈없으며 민첩하고 꼼꼼한 습관을 가진 사람이 참을성 있게 기회를 잡아 성공한다 하더라도 선량한 인격과는 거리가 멀 수도 있다. 다시 말해 돈벌이 이상의 뭔가 더 높은 차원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큰 부자가 된다 하더라도 여전히 불행한 인간의 처지에서 벗어날 수 없다. 부귀는 도덕적 가치의 증거가 될 수 없기에 그것의 화려함은 마치 개똥벌레의 반짝이는 빛이 벌레의 정체를 밝혀주는 것처럼 부의 광채는 다만 그 주인의 보잘것없는 참모습을 드러내 보일 뿐이다. 하지만 정신이 똑바로 박힌 부자는 재물의 소유에는 책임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유념한다. 그래서 자신보다 못한 처지에 놓인 사람에 비해 일에 대한 소명감을 더 깊이 느낀다. 하지만 현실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지금 들려드리는 기도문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일 수도 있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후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소서. 맨체스터의 필카크에 세워진 조지프 브라더튼의 기념비에는 그가 삶으로 지켜온 멋진 좌우명이 새겨져 있다. 나의 부귀는 재산이 많은 데 있지 않고 욕심이 적은 데 있다.
그는 공장 노동자라는 미천한 신분에서 시작하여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높은 지위에 올라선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오직 정직과 근면 그리고 극기를 실천하여 노력의 결과를 맺었다. 그는 말년에 의회에 등원하기 전에는 자신이 소속된 맨체스터의 조그마한 교회에서 목사로서의 소임을 다했다. 그가 바라던 영광은 사람들 가운데 두각을 나타내는 것도 남들의 칭찬을 받는 것도 아니었다. 정직하고 올바르며 진실하게 하루하루의 의무를 성실히 다하는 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다. 체면의 진정한 아름다움. 성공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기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더 노력하라. 남을 대하기에 떳떳한 도리나 얼굴을 체면이라 한다. 긍정적인 의미의 체면은 좋은 것이다. 체면을 지키는 사람은 존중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하지만 단순히 면목 유지용으로 체면만 차리는 사람은 두 번 다시 쳐다볼 가치도 없다. 못된 부자보다는 선량한 가난뱅이가 훨씬 훌륭하고 체면이 있는 사람이다. 또한 옷을 잘 차려입은 채 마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악당보다 초라한 옷차림에 조용한 사람이 훨씬 훌륭하다. 균형이 잘 잡힌 정신과 좋은 의도로 가득 찬 삶은 지위가 어떻든지 간에 세속적인 체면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 우리가 인생의 최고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은 고결한 인격을 형성하여 육체와 정신, 양심, 감정, 그리고 영혼을 가능한 한 최고조로 개발하는 데 있다. 이것을 목적으로 삼고 다른 모든 것은 수단으로 여겨야 한다. 그러므로 인생에서의 성공은 최고의 쾌락, 가장 많은 재물, 최고의 권력과 지위 또는 최고의 명예와 명성을 얻는 것이 아니라 가장 훌륭한 인격을 닦고 자신이 맡은 일과 의무를 철저히 이행하는 삶이다. 물론 돈이 일종의 힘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지성, 공공심, 도덕심 역시 힘일 뿐만 아니라 돈보다 훨씬 고귀한 것들이다. 넬슨 제독의 트라팔가르 해전 당시 부사령관이었던 콜링우드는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적고 있다. 내 행위의 동기는 백 가지 연금을 준다 해도 바꾸고 싶지 않네. 새무얼 스마일즈라는 이름을 들으면 사람들은 자조론을 먼저 떠올린다. 그가 쓴 자조론은 십구 세기 중반 영국에서 출간된 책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책이었고 각국의 언어로 번역되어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 정치에 관심을 가졌던 그는 의사를 포기하고 온전히 정치개혁에 전력하기로 결심했지만 단순히 정치개혁만으로는 사회 곳곳에 존재하는 악을 제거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 개인 혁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조의 정신을 설파했다.
그는 역사, 정치, 예술, 과학, 문화 등 인류 활동 전반에 걸친 해박한 지식과 경험을 동원하여 개인의 행복과 안위는 국가나 제도 또는 출신 배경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도우려는 자조정신에 달려있다는 것을 역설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한 문장으로 대표되는 자조정신의 대명사가 바로 자조론이다. 스스로 돕는다는 것은 근면, 인내심, 끈기, 정직 등으로 자신을 끊임없이 키우고 검약하는 습관을 들여 건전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다. 새무얼 스마일즈의 사 대 대표작인 자조론, 인격론, 검약론, 의무론은 책도 두껍고 내용도 방대해서 모든 책들을 일독하려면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그래서 일만 시간의 태도의 법칙, 이 책은 새무얼 스마일즈의 사 대 대표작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만을 간추린 것이다. 스마일즈는 자신의 선택과 행동으로 성공과 행복을 얻을 수 있으며 자기 발전과 근면, 긍정적인 자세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러한 가치와 원칙은 세월에 관계없이 지금까지도 적용할 수 있는 지혜와 교훈을 안겨준다. 나는 영상을 통해 일만 시간의 태도의 법칙에 정리된 검약론 위주의 내용을 일부 공유하였지만 그 밖의 책에는 스마일즈의 자기 발전과 성공, 문제 해결을 위한 용기와 지혜, 마음의 평화 등 현대인의 삶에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인생 조언이 담겨 있다. 책 일만 시간의 태도의 법칙을 통해 당신의 삶이 더 나아지기를 기원한다.